열여섯 살 소년이 차에 갇혀 두 번이나 구일일에 전화했지만 그 누구도 그를 구하지 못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사월 십팔 일 미국 오하이오 열여섯 살 카일 플러시는 차량 안에서 테니스 라켓을 꺼내려다 접히는 삼 열 좌석에 상반신이 끼었습니다. 휴대폰을 잡을 수 없었고 그는 Siri 음성 명령으로 첫 번째 구일일에 전화를 겁니다.
I'm in help! Help! Help!
경찰이 도착했지만 차 안을 확인하지 않고 그냥 떠납니다. 그가 탄 차량은 바로 거기 있었는데도요. 그는 다시 Siri로 전화해서 절규하듯 말합니다.
I probably don't have much time left, so tell my mom that I love her if I die. This is not a joke. This is not a joke.
다섯 시간 사십오 분 동안 그는 그 좁은 공간에 갇혀 있었습니다. 벗어나려고 할수록 의자는 그의 가슴을 조여왔고 숨쉬기가 어려워졌습니다. 부모가 위치 추적 앱으로 아들을 찾아냈을 때 이미 너무 늦은 상태였죠. 모두가 시스템을 믿고 외면한 대가였습니다. 경찰과 구일일 모두가 책임을 회피했고 카일은 홀로 떠났습니다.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. 작은 실수 하나가 한 생명을 빼앗은 끔찍한 비극이었습니다.